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괜찮아, 괜찮아. 잘 눕잖아, 너도.
뭉치 파이팅! 뭉치 파이팅! 아유, 이뻐라. 망또야, 이제 미용하자. 망또 미용할까? 망또 미용할까, 이제? 얘 근데 왜 누웠어요, 갑자기? <laughs> 오쏠아, 너 왜 갑자기 왜 누워? <laughs> 이상한 애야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괜찮아, 괜찮아. 잘 눕잖아, 너도.
뭉치 파이팅! 뭉치 파이팅! 아유, 이뻐라. 아유, 이쁘다. 망또, 괜찮아? 저게 뭐야? 귀여워. 기다리다 지친 강아지들.
하지 말래. 할 거야. 그냥 할게. 네.
아,
이거 좀 주는 게 그냥 뭐 미끄러지지 않을 정도로만 깎아주면 돼.
예. 어머? 아이고, 우주가 망또가 좋은가 보구나. 둘이 절친됐어. 야, 이 새끼들아, 씨.
엄마야.
우주 내려가, 우주 내려가, 내려가. 우주 내려가.
앉아.
우주야, 여기 부엌에
맞아, 맞아. 너무 귀엽다. 예쁘다. 어우, 진짜 예쁘다. 짜잔. 앉아. 아이, 예뻐라.
어?
네.
소라 저기.